문제 보겠습니다. 좌표 평면 위에 정사각형이 그려져 있고 점 A를 지나는 직선이 비씨와 만나는 점을 D라고 X축과 만나는 점이 E라고 했습니다. 사다리꼴의 넓이가 삐끔친 부분의 넓이가 같을 때 D의 좌표를 구하라 문제입니다. 먼저 이걸 한번 보겠습니다. 사다리꼴의 넓이가 같습니다. 삐끔친 부분의 넓이, 그죠? 그래서 따로따로 구해서 같다 이렇게 하기보다는 이 부분의 넓이가 요 사다리꼴에 있어서 이 넓이와 같은 거죠. 그림에서 보면 이겁니다. 그죠? 이게 이 부분하고 이 부분 넓이 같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남아있는 요 직사각형의 넓이와 요 삼각형의 넓이와 같을 겁니다. 그죠? 요것을 이용해서 직선의 방정식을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직사각형 넓이는 가로의 길이 사, 세로의 길이는 비디, 선분 비디 길이고 같습니다. 이분의 일 곱하기 삼각형 넓이니까 밑변의 길이 비이, 높이는 비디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비디로 나눠버리면 비이의 길이가 나오죠. 팔입니다. B 길이가 팔이니까 점 E의 좌표를 구할 수 있습니다. 점 E의 좌표는 사에서 팔만큼 길어졌으니까요. 십이 콤마 영입니다. 이제 직선 A의 방정식을 구해버리면 A 좌표는 영 콤마 사고 E 좌표는 십이 콤마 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울기를 구해보면 십이에서 영을 뺐으면 영에서 사를 빼면 되죠. 정리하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입니다. 지금 직선 A의 방정식을 구한 후에 D의 좌표를 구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직선의 방정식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 x, y 절편이 사니까 더하기 사 되겠습니다. 이제 D의 좌표를 구해보면 점 D는 여기 있습니다. 그죠? 여기 있으니까 x좌표가 여기 사죠. 그래서 x좌표가 사니까 사를 이게 대입해버리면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엑스 더하기 사가 돼서 y는 삼분의 팔이 됩니다. 그래서 좌표가 D 좌표가 사, 삼분의 팔이 됩니다. 정답은 사, 삼분의 팔이 되겠습니다.